우리에게 기회를 주실 때 그 기회를 잃어버리지 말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 주실 때 그 복을 뿌리치지 말게 도와주시고, 우리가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매일매일 순간순간 사는데 부족함 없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 주님을 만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coughs> 요한계시록 16장 1절부터 9절까지입니다. 우리 하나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또 내가 들으니 성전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일곱 천사에게 말하되 너희는 가서 하나님의 진노의 일곱 대접을 땅에 쏟으라 하더라. 첫째 천사가 가서 그 대접을 땅에 쏟음에 짐승의 표를 받은 사람들과 그 우상에게 경배하는 자들에게 악하고 독한 종기가 나더라. 둘째 천사가 그 대접을 바다에 쏟음에 바다가 곧 죽은 자의 피같이 되니 바다 가운데 모든 생물이 죽더라. 셋째 천사가 그 대접을 강과 물 근원에 쏟음에 피가 되더라. 내가 들으니 물을 차지한 천사가 이르되 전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신 거룩하신 이여, 이렇게 심판하시니 의로우시도다. 그들이 성도들과 선지자들의 피를 흘렸으므로 그들에게 피를 마시게 한 것이 합당하니이다 하더라. 또 내가 들으니 제단에 말하기를 그러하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시여 심판하시는 것이 참되시고 의로우시도다 하더라. 넷째 천사가 그 대접을 해에 쏟음에 해가 권세를 받아 불로 사람들을 태우니 사람들이 크게 태움에 태워진지라. 이 재앙들을 행하는 권세를 가지신 하나님의 이름을 비방하며 또 회개하지 아니하고 주께 영광을 돌리지 아니하더라.
아멘. 예. 요한계시록에 재앙을 얘기를 하면서 처음에 7가지 재앙은 인치는 재앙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인의 재앙. 그러니까 처음에 하나님께서는 경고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조금 지나고 나면 이제 7개의 나팔 재앙이 있다 그랬어요. 나팔을 불어서 모든 사람들에게 다 알리는 거예요. 지금 이런 것들이 있다. 그래서 그때는 땅과 바다와 물 3분의 1이었어요. 그래서 3분의 1만 오염이 되고 3분의 1만 지금 문제가 생겼어요. 그러니까 3분의 2는 괜찮았어요. 근데 이제 마지막 이 대접재앙이 부러지면서 이제는 모든 것들이 다 망가지게 되는 이러한 모습들을 우리가 보게 되죠. 그러니까 점점 점점 강도가 세지고, 그리고 이것이 결국은 마지막에 재앙이 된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이죠. 이게 지금 어떻게 보면 이 세상이 그렇게 가고 있는 것을 우리가 피부로 느끼고 있는 거예요. 마지막 대접재앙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자, 1절입니다. 또 내가 들으니 성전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일곱 천사에게 말하되 너희는 가서 하나님의 진노의 일곱 대접을 땅에 쏟으라. 지금 하나님께서 음성으로 말씀하시는 거예요. 일곱 천사에게 하나님의 진노의 일곱 대접. 이게 뭐예요? 하나님께서 지금 진노하고 계신다. 그리고 마지막 이것은 하나님께서 재앙으로 우리에게 주시고, 이것은 하나님이 어쩌면 인간의 모든 것들을 다 이제 그동안 참으셨던 모든 것들을 다 풀어 가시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런 때가 온다는 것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그 일곱 대접을 땅에 쏟으라. 이제 땅에 모든 것들이 쏟아지는데 보세요. 2절. 첫째 천사가 가서 그 대접을 땅에 쏟음에, 지금 땅에 뭐가 오는 거예요? 이 하나님의 진노가 오기 시작하는 거죠. 그러면서 짐승의 표를 받은 사람들과 그 우상에게 경배하는 자들에게 악하고 독한 종기가 나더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지금 땅에 하나님의 재앙이 쏟아지니까 짐승의 표를 받은 사람들, 그 우상에게 경배하는 자들, 이게 다 뭐예요? 666이라고 하는 그 숫자를 받은 사람, 짐승의 표를 받은 사람들이죠. 또 우상에게 경배하는 자들, 그러니까 이 사실은 같은 사람들이죠. 666이라고 하는 수를 받게 되면 당연히 그 짐승에게 경배를 하게 되죠. 우상에게. 그러니까 용의 화신이 바로 짐승이었고, 이 짐승이 또 다른 짐승을 낳았는데 이게 바로 세속적인 문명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나중에 이게 또 자세히 나옵니다. 근데 어쨌든 간에 그 모든 그 세속적인 물결 속에서 세속 앞에서 우상 앞에 경배하는 자들, 이런 자들이 이제 당하는 겁니다. 마지막 이 재앙 때. 그래서 독한 종기가 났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진노하시면서 그때 하나님의 형벌 속에 드러나는 것들이 칼이 있고요. 그 다음에 전염병이 있어요. 예. 그러니까 이 전염병이라고 하는 것은 독한 독종을 얘기를 하는데, 우리가 특별히 이제 출애굽하기 전에 애굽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10가지 재앙을 내리셨죠. 처음에 피, 개구리, 그 다음에 이, 파리, 그 다음에 온역, 그 다음에 독종. 이게 여섯 번째 거예요. 그러니까 이 여섯 번째 이것이 모든 사람에게 나는 이 전염병과 이 독한 악질이라고 하는 거죠. 이런 것들이 일어나게 될 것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사실은 이 인류를 가만히 보면 그동안 이제 우리가 암을 극복했다 그랬거든요. 실제적으로 암은 이제 거의 극복이 됐다 그럽니다. 그런데 이제 그 다음에 나오는 것들이 무슨 뭐 에이즈가 나오죠. 지금 에이즈는 또 나름대로 또 치료 방법이 있는 모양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무슨 그 외에 무슨 메르스도 나왔죠. 코로나도 나왔죠. 예, 이제 앞으로 또 뭐가 나올지 몰라요. 계속해서 이런 독종들이 나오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이것이 이제 사실 우리 코로나 같은 것은 이 팬데믹이라 그러잖아요. 모든 사람들이 전 인류가 다 이것에 두려워 떨었잖아요. 이제 예. 그리고 사실 지금도 끝난 거는 아니죠. 근데 어쨌든 지금은 뭐 백신이 개발이 돼서 나름대로 이제 우리가 살아갈 방법은 생겼으나 그 다음에 또 다른 어떤 것이 올 수 있다는 것이죠. 이게 마지막 시대에 일어나는 하나님께서 진노하실 때 오시는 이 첫 번째 이 대접재앙이 이렇게 오게 된다는 거예요. 독한 종기가 나는 것입니다. 옛날에 블레셋이 법궤를 빼앗아갔잖아요. 그 법궤를 빼앗아간 그곳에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여기 종기가 나고 독종이 나기 시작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죄악 속에서 하나님의 진노하심을 보여주는 것이 이런 종기라고 얘기를 할 수 있죠. 또 이런 종기로 말미암아 죽은 사람이 있죠. 사도행전에 보면은 헤롯 왕이 죽었습니다. 헤롯 왕이 그렇게 못된 짓 하다가 이렇게 충을 먹어서 그래서 그 독종이 나서 죽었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진노는 이런 모습으로 인류에게 나타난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첫째 천사가 여기 첫 번째 대접을 땅에 쏟을 때 일어나는 현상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코로나 같은 게 우연이 아닙니다. 이런 것들은 앞으로도 또 계속해서 일어날 것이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전 모든 사람들이 다 이것을 대항할 수 없을 정도의 일들이 벌어질 것이다 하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대접은 뭔가 보십시다. 3절입니다. 둘째 천사가 그 대접을 바다에 쏟음에 바다가 다 곧 죽은 자의 피같이 되니 바다 가운데 모든 생물이 죽더라 그랬어요. 이 나팔을 부를 때도 처음에 땅에 떨어졌죠. 그래서 땅에 그 당시에는 피 섞인 우박, 그리고 이것이 땅에 막 쏟아지면서 이 3분의 1을 다 태웠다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3분의 1이 태서 이 모든 세상이 사막화되고 황폐화되는 것을 얘기를 하는데, 그때는 3분의 1이었지만 이 땅도 여기 마찬가지로 이제 거의 모든 것들이 이 땅에서 재앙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고, 두 번째 천사도 마찬가지예요. 그 대접을 바다에 쏟았어요. 근데 이게 이제 비교를 해본다면 두 번째 나팔을 불 때에도 마찬가지로 어디에다 떨어졌어요? 첫 번째 나팔은 땅, 두 번째는 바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강. 여기 똑같아요, 순서가. 근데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첫째 천사가 땅에 이것을 쏟을 때 독한 독종이 나게 되고, 그 다음에 둘째 천사가 대접을 바다에 쏟을 때 바다가 죽은 자같이 피같이 되었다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바다 가운데 모든 생물이 죽었다 그랬어요. 이전에 둘째 천사가 이 바다에 불 붙는 상, 큰 상 같은 것을 던졌다 그랬거든요. 그때는 이 바다에 던졌을 때 3분의 1이었어요. 3분의 1이 지금 죽고, 그리고 배들의 3분의 1까지도 다 깨어지고 이런 일들이 벌어졌는데, 지금 여기는 3분의 1이 아닙니다. 어느 정도예요? 모든 생물이 죽더라 그랬어요. 나머지까지도 점점 점점 어려워지는 거예요. 바다가 힘들어져 가는 거예요. 요즘 이 바다가요, 굉장한 많이 오염이 됐다 그럽니다. 우리가 바다를 안을 들여다보지 못해서 그런데 그 안에 들여다보면 뭐 특별히 그 플라스틱 그 폐기물들 이런 것들이 어마어마하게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 그것을 또 이제 누가 먹어요? 물고기들이 먹는 거예요. 지금 뭐 우리가 여기 일본의 후쿠시마 오염수 버린다고 지금 뭐 난리 치는데, 그것보다 훨씬 더한 게 뭐냐면 지금 플라스틱 폐기물 같은 거 있잖아요. 이런 오염물질들을 버립니다. 그리고 또 뿐만 아니라 이 여러 나라에서 이 오염물질들을 투기하는 거예요. 바다에 던지는 거예요. 먼 바다 가가지고 던지는 거예요. 이거 다 잡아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물들이 지금 오염되는데 지금 뭐 심각한 수준에 달했다는 얘기들을 합니다. 그래서 물고기들이 지금 기형의 물고기들이 막 나오기 시작하고요. 그런 것들도 다 뭐예요? 어쩌면 바다가 재앙을 받고 있는 그러한 모습일 겁니다. 원래 바다는 뭐예요? 바다는 모든 것들을 다 포용하는 거거든요. 모든 강에서 내려오는 것들, 육지에서 내려오는 모든 것들을 바다가 다 정화하는 그 능력이 있는 게 바다거든요. 그런데 이놈의 바다가 지금 다 그냥 오염이 돼 있는 이런 상황. 오죽하면 아니 일본도 그렇죠. 그 자기가 뭐 문제가 없다 그러면 왜 자기 땅에다가 묻어버리지 왜 그걸 바다에다 그렇게 해가지고 사람 불안하게 만들어요. 근데 물론 과학적으로는 문제가 없다 그럽니다. 그러나 지금 현재의 과학이지, 과학이라고 하는 건요, 지금 현재의 오염수가 떨어졌을 때는 문제가 없다 그래요. 그 정도 가지고는. 그러나 이것이 이제 또 다른 것과 합쳐지고 합쳐지고 하면 그 다음에 과학이라고 하는 것은 또 다른 얘기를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쉽게 봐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런 일들이 지금 막 세계 도처에서 지금 벌어지고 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여기 태평양 인근에 있는 것만 안 먹으면 되는 게 아니고요. 전 세계 어디나 지금 똑같이 오염되어 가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 대접을 바다에 쏟으니 이것은 지금 하나님께서 마지막 이 바다, 그야말로 모든 것들을 정화할 수 있는 하나님이 주신 이 축복된 이 바다까지도 다 뭐가 되는 거예요? 죽은 자의 피같이 되어서 바다 가운데 모든 생물이 죽어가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게 두 번째 재앙입니다. 두 번째 대접 재앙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대접 재앙은 뭘로 일어나느냐? 4절입니다. <coughs> 셋째 천사가 그 대접을 강과 물 근원에 쏟음에 피가 되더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그 대접을 이제는 강과 물에 쏟았다 그랬어요. 마찬가지죠. 지난번에 나팔 재앙이 있을 때도 세 번째 천사가 어떻게 해요? 큰 별이 막 어디에요? 강에 떨어졌다 그랬죠. 그리고 3분의 1과 그리고 물샘 같은 것들이 지금 뭐 다 망가져서 그때 뭐라 그랬습니까? 쑥이라 그랬거든요. 쑥이 굉장히 써요. 그래서 먹을 물들이 없어요. 모든 강물들이 옛날엔 다 먹었지만, 시냇물을 먹었지만 이제는 먹지 못하게 되는데 그것도 역시 3분의 1이에요. 그렇지 않은 물도 있어요. 강원도 저 산골짝 가면 웬만히 시냇물 먹을 수 있어요. 그런데 이제는 어떻게 되느냐? 셋째 천사가 그 대접을 강과 강 근원에 쏟음에 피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모든 것이 다 피가 됐다는 말은 뭐예요? 이것은 첫 번째로 얘기를 하면 모든 강물들이 이제는 먹지 못하는 물이 돼버리고 말았다 그 말이죠. 먹을 물이 이제 거의 없다라고 봐도 과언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는 이런 데다 뭐가 되잖아요. <laughs> 예, 흘러가는 물, 예, 그런 물 먹을 게 없어. 그러니까 이제는 우리가 먹을 물을 겨우겨우 이렇게 해서 먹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다 그 말이에요. 그리고 여기 강과 물 근원에 쏟으니 피가 됐다라고 하는 것은, 이것은 어쩌면 하나님께서 마지막 이 공의의 심판, 왜 그럴까요? 많은 사람들이 피를 흘렸어요. 그런 것에 대한 심판도 여기다가 내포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5절입니다. 내가 들으니 물을 차지한 천사가 이르되 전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신 거룩하신 이여 이렇게 심판하시니 의로우시도다 그랬어요. 지금요. 아니 이렇게 심판을 하면 이게 뭐가 의로워요? 아니 사람 먹을 물도 없게 되고, 예, 이렇게 지금 힘든 세상으로 가는데 뭐가 의롭냐? 그런데 여기 의롭다라고 하는 이 말을 하는 이 천사의 말을 우리가 유념해 들어볼 필요가 있죠. 하나님의 심판은 공의로운 심판이라는 거예요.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의 심판 자체가 옳고 그른 것을 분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잘못된 사람은 이 벌을 주고 잘한 사람에게 상을 주는 게 이게 심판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재판장을 생각해 보면 돼요. 재판장이 재판을 하면서 지금 옳고 그른 것을 딱 분별해서 아, 이 사람은 이거는 정말 잘못한 거야 하고 딱 잘못을 지적하고 이 사람에게 벌을 적당하게 주는 이 재판관이 최고의 재판관이에요. 잘못했음에도 불구하고 아유 다음부터 잘하세요 하고 보낸다 그러면 이것은 재판장이 잘하는 게 아니에요. 그죠?
또 잘한 사람에게는 칭찬도 해줘야 돼요. 그리고 석방해야 돼요. 근데 잘한 사람에게도 뭘 얘기를 하냐면 지금 여기를 이만큼 줬으니까 여기는 조금 그래도 적게 주더라도 내가 이 사람을 감옥에 집어넣어야 되겠다. 이러면 안 되는 거잖아요. 이걸 정확하게 볼 수 있는 그 재판장이 공의로운 재판장이잖아요. 근데 우리 하나님이 바로 그런 분이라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 절대로 속일 수 없고 우리 하나님은 정확한 분이세요. 정확하게 보시고 정확하게 말씀하시고 정확하게 심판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우리 그 하나님을 향해서 뭐라 그럽니까? 그분은 심판이 의로우시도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6절에 보시면 그들이 성도들과 선지자들의 피를 흘렸으므로, 예? 그들이 성도들과 선지자들의 피를 흘렸어요. 그러니까 그들에게 피를 마시게 하는 것이 합당하다. 예, 피를 흘렸으니 당연히 그들이 피를 마시는 것이 당연하다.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것이 옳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게 누가 얘기를 했어요? 보니까 물을 차지한 천사가 이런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 7절입니다. 또 내가 들으니 제단이 말하기를 그러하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제단은 뭐예요? 지난번에 그 6장에 보면 순교자의 그 순교자가 그 제단 밑에서 있다고 얘기를 하고 거기 순교자들의 기도의 향단이 거기 있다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거기에서 지금 이 천사들이 뭐라 하냐면 하나님은 공의로우시다, 하나님은 옳으시다, 그 심판이 공의로우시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이 제단에서 기도하던 순교자들이 그 기도의 그 소리들이 그렇습니다, 옳습니다, 맞습니다. 이게 뭐죠? 아멘, 아멘, 아멘 소리가 지금 여기서 들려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왜? 사실은 여기 억울하게 죽은 거거든요, 인간적으로 봐서는. 근데 그 사람들이, 순교자들이 여기서 지금 그 화답을 하는 거예요. 맞습니다. 주님께서 그렇게 공의로운 하나님이십니다 하는 것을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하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시여 심판하는 것이 참되시고 의로우시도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맞습니다. 하나님은요, 공의로운 하나님, 그리고 옳고 그른 것을 확실하게 분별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이 모든 재앙을 주시는 것까지도 옳습니다. 우리가 예를 들면요, 우리 그런 얘기 하잖아요. 뭐 이제 우리가 어쩌다가 이제 좋지 않은 일을 당했어요. 그럼 옆에서 있는 사람이 아이, 그 사람 그거 그렇게 당한 거 싸다 싸, <laughs> 뭐 이런 얘기 하잖아요. 예? 왜 그래요? 그 사람의 그 모든 행실을 보니까 아이, 뭐 그렇게 맞을만 해, 이렇게 얘기하는 것처럼 지금 여기 그거예요. 하나님이 하시는 것은 맞습니다, 옳습니다 하면서 지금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대해서 천사가 공의롭다 그러니까 그 다음에 제단에서 순교자들이 팍 박수치면서 맞아요 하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지금 여기 어디까지 봤어요? 세 번째 천사가 강과 물에 그 모든 재앙을 쏟으니까 피가 돼버리는 이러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첫 번째 뭐예요? 땅에, 두 번째 바다에, 세 번째는 강에, 이런 모든 것들이 이제는 다 상하게 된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 천사로 들어갑니다. 8절입니다. 넷째 천사가 그 대접을 해에 쏟음에 그랬어요. 이 해에 쏟음에 해가 권세를 받아 불로 사람들을 태웠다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이번에는 그 지난번에 넷째 천사가 나팔을 불었을 때는 어떻게 됐어요? 해의 3분의 1, 달의 3분의 1, 그리고 별의 3분의 1이 타격을 받아서 어두워졌다 그랬거든요. 그리고 나서 이제 나중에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독수리들이 날면서 화, 화, 화 하면서 날랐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이 네 번째 나팔 소리가 불어질 때는 그때도 역시 3분의 1이었어요. 근데 이번에 대접 마지막 재앙이 불었을 때는 이 대접을 해에 쏟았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해 자체가 이제 우리에게는 어려움이 되는 거예요. 원래 해라는 게 뭡니까? 해는요, 그동안 신학자들은 해를 어떻게 생각을 했냐면 일반 은총으로 봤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은총에는 두 가지가 있잖아요. 신학적으로 보면 일반 은총과 특별 은총이 있어요. 그래서 일반 은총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에게 골고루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예수를 믿든지 예수를 믿지 않든지 이 태양이 우리에게 주는, 이 해가 우리에게 주는 이 베네핏, 이 이익이라고 하는 것은 어마어마하잖아요. 만약에 태양이 없다 그러면요, 우리가 정말 살아가기가 어려울 거예요. 에너지의 근원이라고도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모든 것이 다 거기서부터 나와서 모든 사람들을 이롭게 했던 것이 바로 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해가 해의 대접을 해에 쏟았다는 거예요. 이런 일반 은총. 그러니까 기왕 말씀 나오니까 김에 얘기를 하면 일반 은총은 그런 것이고 특별 은총은 뭐예요? 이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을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일반 은총과 특별 은총을 얘기를 하는데, 아무튼 일반 은총에 대해서는 지금 이게 모든 사람에게 부어졌던 해의 어떤 이런 것들이 이제는 어떻게 되느냐? 해가 권세를 받게 돼요. 그러면서 불로 사람을 태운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게 해가 점점 점점 더 이게 뜨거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이 나중에 보면 오히려 해가 된다. 해가 해가 되는 거예요. 예? 요즘 같으면요, 이 기온이 와 정말 40도 올라가는 곳에 이번에 우리가 저쪽 아르메니아 갔다가 오는 도중에 그 두바이를 들렸다가 왔는데 이 두바이가 한 40도 되는 거예요. 그 기온이. 여러분 40도 정말 체험을 하면요 대단합니다. 게다가 또 이 습한 데에 40도, 이것은요 잠깐 나가 있는데도 이건 뭐 견디기가 어려워요. 정말 어려워요. 그런데 어디는 뭐 60도가 된다 그러죠. 예, 이 지금 뭐 이제는 앞으로 근데 이게 시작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제가 언젠가 말씀드렸죠. 30년 정도 후에는, 20년 정도 후에는 이렇게 얘기를 한다 그래요. 지금이 가장 시원할 때다, 여름이. 왜? 점점 점점 여름은 점점 더 견디기 어려운 때가 되고 또 여름이 길어지고, 지금 사실 9월 이때가 되면 이 가을 아닙니까? 근데 이 아침 저녁만 서늘하고 낮에 보면 이게 여름이야, 아직까지도. 예. 이 참 이런 걸 보면요, 이게 점점 더 심해지는 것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해가 뭐가 돼요? 권세를 받아가지고 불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을 점점 더 힘들게 만들어가는 이러한 때가 분명히 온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9절에 보면 사람들이 크게 태움에 태워진지라. 사람들이 이제 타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 재앙들을 행하는 권세를 가지신 하나님의 이름을 비방하며 또 회개하지 아니하고 주께 영광을 돌리지 아니하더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하나님을 비방해요. 그리고 회개하지 않아요. 주님께 영광 돌리지 않아요. 기도해야 되는데 기도하지 않아요. 점점 더 하나님과 멀어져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양극화 현상이 계속 일어나는 거예요. 어려움이 처하면 처할수록 사람들은 점점 교회를 떠나고 하나님을 떠나요. 그러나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가는 사람들은 또 하나님 앞에 이게 모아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14만 4천 명이라고 하는 사람들은 점점 점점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아가고 그 외의 사람들은 점점 더 멀어집니다. 그래서 이 불러들이기가 어려울 정도로 멀어집니다. 재앙이 옴에도 불구하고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를 다 무슨 다른 방법으로 어떻게 해결해 보려고 하고, 하지만 이것은 그런 해결을 하나님이 하시는, 직접 개입하시는 일에는 우리가 사람이 아무리 개입을 해도 점점 더 어려워질 뿐이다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자, 우리가 첫째 천사부터 넷째 천사까지 봤습니다. 첫째 천사는 이 재앙을 땅에, 둘째 천사는 바다에, 셋째 천사는 이것은 물에, 넷째 천사는 이 하나님이 만드신 해와 달과 별의 모든 것들이 지금 변화되는 것처럼 해가 우리에게 은총이었는데 오히려 이것이 이제 해가 되는 그러한 모습으로 우리에게 다가오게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미 우리가 지금 피부로 조금씩 조금씩 느껴가고 있는 것이죠. 이게 앞으로는 점점 더 심화될 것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만드신 이 지구촌, 하나님께서 만드신 하나님의 이 작품, 이거 이제 하나님께서 걷어가시는 때가 되는 거예요. 어느 순간인가. 언제인지는 몰라도 어쨌든 하나님께서 이제 이 마지막 시대를 우리에게 살게 하신 것이 틀림이 없습니다. 이 때를 잘 극복하고 이럴 때일수록 오히려 하나님 더 붙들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복된 우리 가나안의 모든 식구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 광고를 좀 드립니다. <coughs> 우리 장복순 권사님의 남편 되시는 최종화 집사님, 하나님 부름을 받으셨는데요. 오늘 발인 예배를 드립니다. 그래서 6시 30분인데 6시 20분에 출발하겠습니다. 여러분 조금 기도하시다가 같이 가실 분들은 함께 가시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마지막 시대가 어떻게 전개될 것인가를 우리에게 알려주셨습니다. 땅에, 바다에, 강에, 그리고 모든 해가 이 전부 하나님의 재앙 속에 들어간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주셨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보고 있으면서도 느끼고 있으면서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정말 회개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지 아니하고 너무도 세상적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들이 있습니다. 또 세속에 속해 있는 많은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점점 더 하나님을 멀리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비방하고 그리고 회개하지 아니하고 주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는다고 오늘 말씀하고 계십니다. <coughs> 하나님, 우리가 이 세대를 살면서 시대를 분별할 수 있는 분별력이 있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온전히 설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이 되게 도와주시고 우리가 지금 무엇을 하고 있든지 최선을 다하여 하나님의 영광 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종들의 기도를 받아주시고 응답하여 주시고 좋은 곳으로 채우시는 하나님 앞에서 늘 감사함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우리 오늘 구홍 집사님 암 제거 수술을 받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셔서 이 수술이 정말 은혜 가운데 잘 진행되게 도와주시옵시고 이 대장암과 그리고 간 쪽도 이 간이 있는 곳도 다 수술을 할 예정인데 아버지 하나님 함께해 주셔서 조금도 실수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그 의사 선생님의 그 손길을 주님께서 붙잡아 주셔서 정확하게 집도할 수 있게 도와주셔서 오히려 더 건강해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모든 일들이 하나님께서 기획하시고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인 줄로 우리는 믿습니다. 하나님께 맡기겠습니다. 하나님, 여러 가지 간증거리 많아지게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하나님, 장례를 치르는 가정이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은혜 가운데 모든 장례가 이루어지게 도와주시고 축복 속에 이루어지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보시기에 많은 열매를 맺는 귀한 그러한 장례 일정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앞에 나오면서 1000번째 드립니다. 여기 기록한 대로 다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번 한 주간 우리가 살아가면서 정말 예수님을 고백하고 예수님을 부르고 예수님을 전하는 그러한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정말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변화되는 역사들을 우리가 경험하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앞에 구원받은 사람으로서 살아가는 데 부족함 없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가정과 교회와 이 나라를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승리하는 복된 날 되게 도와주옵소서. 감사드립니다.